자, 오늘 할 것은 ad 모르가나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상대는 탈리아인데요. 어, 음, 개인적으로 제가 좀 상대하기 까다로운 챔프기도 하고 좀, 좀 피해야 될 게 많은데 일단은 해볼게요.
복수를 이루리라. 무자비하게.
어, 아, 아.
복수를 이루리라.
이게 ad 모르가나가 이게 안 좋은 것 같으면서도 좋아. 이게 좀 좋은 챔프예요. 일단 이게 일 렙 때는 이게 맞아줘야 돼. 왜냐? 내 도란검 있으니까 피흡이 되거든. 맞, 맞춰주고.
내 고통을 느껴라.
절대 트롤이 아니야. 왜냐면 W도 피차고, 피찰 수도 있고. 일단 이게 좋아.
무자비,
ad 모르가나 캐리 갈게요.
무자비하게.
좀 많이 빗나가긴 하는데
내 고통을 느껴라.
봐봐, 아무것도 못해. 이게 ad 모르가나야. 이게 A, 에이피였으면 죽었어. 근데 에이디니까 산 거야 이거는.
무자비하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플래시. 오케이, 오케이. 방금 너무 아쉽다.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일단은 이거는 미스.
내 고통을 느껴라.
가자, 말파 박자 박자 말파 박아 박아 박아. 봤어? 이게 ad 모르가나야. 이게 ad 모르가나야. 캐리하잖아.
내 괴로움을 느껴라.
미쳤잖아. 이렇게 하면서 이즈리얼 다시 오게 될 거야. 약간 튕긴 줄 알고, 어? 모르가나 튕겼나? 튕겼나 하고 다시 올 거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거. 이때 맞추고 튀어. 이거야. 이게 농락이야. 오케이. 이게 슬쩍 블랙 쉴드 걸어서 약간 어시 먹는 거 아니고 방금은 내가 캐리했어. 방금은.
노력은 인정해주지. 내 괴로움을 느껴라.
이게 ad 모르가나야.
내 고통을 느껴라.
평, 평! 봤어? 이게 ad 모르가나야. 어? 말파 리포트 할게요. 이게 ad 모르가나야. 이거잖아. 그러니까 ad 모르가나는 지금 템트리가 몰락, 스태틱, 뭐 피바락 이런 거 가지고 이게 ad 모르가나. 어? 뭐야 뭐야 이거. 이렇게 내 아니고 내 민망하고 평타? 까비. 이거 말파가 해줘야 돼. 어, 말파 리포트 할게요. 이게 모르가나야. This is 모르가나. 끌면 끌면 잡아. 끌면 잡아줘. 끌면 잡아. 오케이. 내가 잡힌다는 거고. 야, 이건 잡아야지. 양념 다 했는데. 어이구. 오졌지? 봤어? 이게 상대 힐 썼지? 그럼 난 점멸 썼지? 그럼 내가 노이득이지?
복수를
깡딜이지. 깡딜로 패죠? 다, 다 뚜까 패죠? 이게 ad 모르가나야. 제가 이런 거는 피읍으로 바로 쳐. 피읍, 피읍, 피읍. 이거 일 인궁은 그냥 써도 돼. 어차피 이거. 괜히 뭐 오 인궁 구할 필요 없고 그냥 보이는 거 있으면 바로 써버려.
물러서실까? 조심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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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ad 모르가나예요. 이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매듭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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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ad 모르가나요? 야, 십이 킬 사 데스 십삼 어시 누가 이렇게 할 수 있어? ad 모르가나. 써렌 나왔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건호캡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